윈도우즈 세븐에서 그 윈도우즈 업데이트 기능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네요. 어, 설명드리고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어, 제어판 중에서 윈도우즈 업데이트가 있습니다. 자, 윈도우즈 업데이트에서는 어, 윈도우즈가 윈도우즈 업데이트 웹사이트에 정기적으로 접속하여 중요 자료를 선택한 후 업데이트하게 하여 보안 위험으로부터 사용자의 컴퓨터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하는 기능이다. 자, 엠에스사에서 운영을 하는 윈도우즈 업데이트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. 이 사이트에 여러분들의 컴퓨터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할 거리가 있다면 업데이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는 이유가 보안 위험으로부터 해서 사용자의 컴퓨터를 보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패치하고 업데이트를 하는 겁니다. 자, 비디오 카드나 사운드 카드와 같은 하드웨어 드라이버와 관련된 업데이트도 할 수 있다. 자, 주의를 하십시오. 보안 관련된 파일뿐만 아니라 비디오 카드라든지 사운드 카드 같은 하드웨어, 하드웨어 드라이버도, 어, 드라이버 업데이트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어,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에 업데이트를 할 수 없습니다. 이거 주의를 하십시오. 자, 보안 관련된 업데이트를 한다고 해서, 한다고 해서 바이러스 백신 프로그램 소프트웨어까지 업데이트를 할 수 없, 아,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브이쓰리라든지 알약이라는 이런 프로그램들 있죠. 음, 이런 프로그램들은 그 해당 프로그램에서 업데이트를 해, 해야 되는 것이죠. 윈도우에서 업데이트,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자동으로. 그래서 별도 설치를 하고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는 거, 어, 기억을 하십시오. 업데이트 자동 설치 기능을 이용을 하면 윈도우즈가 어, 중요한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설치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다. 어, 그러니까 뭐 귀찮을 경우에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싶다. 그럴 경우에는 설정 변경이라는 게 있습니다. 자, 설정 변경을 선택을 하면요, 어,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. 윈도우즈 업데이트 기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겁니다. 자, 삼 번에 보시면은 어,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에 업데이트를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아니죠. 꼭 주의를 하십시오.